네, 오늘은 어, 거북목, 또 두통, 뒷목이 아플 때 어, 빠른 시간 안에 풀어야 한다면 어디를 푸는 게 가장 좋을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바로 어, 여기 흉쇄유돌근입니다. 흉쇄유돌근은요, 우리가 귀 밑에서 여기 쇄골 밑에 라인까지 이렇게 사선으로, 사선으로 되어 있는 요, 여기를 말합니다. 이게 흉쇄유돌근이고요. 양쪽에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우리가 스마트폰을 많이 보고 또 자세가 좋지 않게 되면은 이 흉쇄유돌근이 긴장을 하게 되고 또 굳게 되고 그래서 딱딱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면 두통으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여기를 스트레칭을 잘 해주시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손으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제가 알려드리면은 어, 오른손으로 여기 왼쪽 흉쇄유돌근을 이렇게 살며시 잡고 오른, 고개를 오른쪽으로 위로 젖히면서 입을 살짝 벌려주세요. 뒤로 고개를 젖힌다는 느낌으로 오른쪽으로 기울여주시고 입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있으시면 돼요. 이게 끝난 다음에는 반대쪽 왼손으로 오른쪽 흉쇄유돌근을 고정시키고 어, 얼굴을 왼쪽 뒤로 젖히면서 입을 살짝 벌려주시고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근데요, 십오 초에서 이십 초가 여러분 생각보다 꽤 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양쪽에 두 번, 두 번 이렇게 해주시면은 하고 나면 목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근무하시는 직장인 분들이나 자세가 안 좋으신 분들은, 어, 수시로 이거를 연습을 하시면 좋고, 스마트폰으로 요즘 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 역시 이 자세를 자주 스트레칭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손으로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물론 좋지만 더 효과적이고 더 빠른, 어, 흉쇄유돌근을 시원하게 풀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 뉴스킨 웰스파라는 미세전류 디바이스 기계로 여기를 이제 풀어줄 건데요. 어, 보시면 물결 모양으로 생긴 헤드가요, 네 개가, 기계 하나에 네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손바닥을 이렇게 해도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돌기같이 이렇게 오돌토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요즘 많이 하시는 괄사, 괄사 많이 하시더라고요. 괄사를 네 개 붙여놓은 형상. 근데 이것이 미세 전류를 이제 쏴주는 그런 디바이스예요. 인터넷에 미세 전류의 효능 하면은 효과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어, 병원에서만 좀 다루는 그런 전류기도 한데요. 뉴스킨에서 이렇게 웰스파라는 기계로 홈 케어를 할 수 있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흉쇄유돌근을 푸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용 젤이 있습니다. Activating 젤이라고 해서 이 젤을 짜서 이렇게 흉쇄유돌근 이쪽에 발라주시면 되고요.
이게 로션 타입이라 씻을 필요도 없고요. 향기도 은은하, 은은해가지고 너무 좋거든요. 아무 자극이 없어요. 그리고 물을 살짝 뿌려줘서 트리트먼트 하는데 조금 부드럽게 네, 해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디바이스는 오 분에 세팅이 돼 있어요. 키면 이제 불이 다섯 개가 들어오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네, 불이 다섯 개가 들어옵니다. 네, 되면 백색 소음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 귀 밑에서부터 여기 어깨선, 여기 쇄골선까지 쭉 따라서 그냥 해주시면 돼요. 네, 힘을 세게 주실 필요 절대 없고요. 살살살살 이렇게 해주시면, 어, 경직돼 있던 흉쇄 유돌근, 뭉쳐있던 흉쇄 유돌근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순환에 굉장히 도움을 줘요. 고객분들을 이렇게 뭉쳐있는 분들을 요 미세전류로 이렇게 풀어드리면요, 어, 그날 잠을 정말 잘 주무신다는 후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뭉쳐있던 것들이 풀어지면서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잠도 잘 좀 편안하게 좀 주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일 분이 지나면 띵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하고 나면 이 솔직히 손으로 하는 스트레칭이랑은 좀, 어, 비교하기가 힘들게 훨씬 더 시원하고 빨리 풀리는 그런, 어, 기분이 들거든요. 네, 제가 지금 살짝 지금 일 분 했어요. 일 분. 근데 보시면 목 길이가 여기가 이렇게 길어졌죠. 여기가 세, 여기가 이렇게 쭉 내려가고, 그죠? 지금 제가 이제 한쪽만 하는데 양쪽 같이 할 수 있어요. 양쪽 같이 하면 정말 시원하거든요. 이 젤을 또 여기도 반대쪽도 발라줘야겠죠? 동시에 해보겠습니다. 네, 켰고요. 여기도 풀어주고 동시에. 아, 너무 시원해요. 천천히 빨리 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서 딱 오 분 풀어주시면 끝이에요. 두통, 거북목, 여기 뒷목 통증에 가장 중요한 부위는 흉쇄 유돌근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기계를 살짝 떼보잖아요. 그러면 와, 이 뭔가, 어, 굉장히 무거운 것이 올려져 있던 게 없어진 느-, 기분이에요. 그만큼 개운하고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한번 해보시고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 분이 지나면 이 디바이스는 자동적으로 꺼지게 되고요. 이제 또 여기 다 하고 났을 때 또 팁을 드리면은 이쪽도 여기 헤어라인 맞닿은 쪽 있잖아요. 이렇게 쭉 올린 다음에 여기 돌기 사이에 여기, 여기를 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뒷목 많이 아프시잖아요. 이렇게 끼고 한 십 초 정도 지그시 누르고 있으면 너무 시원합니다. 네, 꼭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어, 이제 목이랑 목, 목과 뒷목 아플 때 거북목 어디를 가장 먼저 풀어야 되는지 알려드렸고요. 어, 한번 해보셔서 바른 자세 또 근육 경직을 어, 자주 풀어줘서 건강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시원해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이 디바이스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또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창에 연락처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